스냅엔스포츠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엔 대한민국의 모든 축구 리그가 연결돼서 이론상 케이 세븐 리그 팀이 케이 원까지 승격할 수 있게 됩니다. 당장 내년 시즌부터 K리그 투 최하위가 케이 쓰리 리그로 강등되고 케이 쓰리 우승팀이 승격하는 시스템이 먼저 시행되죠. 근데 이 디비전 시스템 마냥 희망차지는 않습니다. 왜 리그를 연결할까요? 유럽의 축구는 하위 리그 팀이 승격을 거듭하는 드라마를 써가면서 프로 리그에 올라오고 넘어서 일 부 리그까지 밟는 드라마가 연출됩니다. 지난 시즌 루턴타운이 그런 스토리였고 라이언 레이놀즈가 구단주로 있는 렉섬이 지속적으로 승격해서 현재 이 부 리그 챔피언십에 도달해 있죠. 결국엔 시스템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이미 바디, 리키 램버트, 댄 번 같은 생업을 병행해가면서 축구를 하는 하부리그부터 시작해서 일 부 리그까지 도달하는 인간 승리 같은 일이 종종 벌어지죠. 반면에 우리나라 축구리그는 실업리그로 시작하던 시절부터 천구백팔십삼 년 코리아 슈퍼리그가 생길 때까지 미국식의 폐쇄형 프랜차이즈 리그, 그러니까 강등이 없는 시스템을 택했습니다. 물론 국가의 필요로 만들어지는 프로리그가 예산을 풀자니 부담되는데 기업의 참여를 유도해야 하고, 그런 기업이 자사의 이미지 추락과 연결될 수 있는 이미지인 강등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떨어지지 않는다는 안정감은 있지만 반면에 한 시즌을 버리고 세대교체에 몰입하거나 혹은 그냥 운영만 하는 팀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리그 내에서 팀 수준의 그룹화가 승강제가 있을 때보다 더 명확해집니다. 왜냐하면 리그 내의 팀의 변화가 아예 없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 시즌에 지금의 대전 하나 시티즌, 당시 대전 시티즌 같이 한 시즌 내내 일 승만 하는 일이 벌어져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K리그는 지속적으로 흥행을 위해서 리그 방식을 단일 리그, 전후반기 리그 후에 플레이오프, 육 강 플레이오프 같은 여러 변화를 거쳤지만 리그 후반기 팀 간의 순위 구분이 명확해졌을 때 그 관심도가 떨어지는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면서 결국 이천십삼 시즌 승강제 도입을 강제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폐쇄형 프랜차이즈의 단점은 또 있었습니다. 리그의 진입 장벽이 높고 팀 간의 예산 수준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어린 선수가 취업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승강제가 시작되고 일 부와 이 부 그리고 삼 부와 사 부의 연결로 인해서 선수들이 조금 더 현역 생활을 이어가고 직업 선수로서 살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할 수 있게 되면서 승강제 도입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디비전으로 연결되면 세미프로인 케이 쓰리, 케이 포에 아직 못 미치는 젊은 선수들이 케이 파이브 구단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폭이 넓어지게 되죠. 실력이 있어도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 있다거나 진학이나 취업을 앞두고 큰 부상을 겪었던 선수가 축구를 놓지 않고 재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네 축구가 나아가 프로 구단이 된다는 꿈이 적어도 제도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물론 어디까지나 좋은 부분만 말입니다. 실질적 문제. 지금도 다양한 케이 파이브 팀들이 상위 리그의 문을 두드리고 있고 그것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위 리그 팀들이 선수를 잘 육성해서 상위 리그 팀으로 보내면서 수익을 창출하고 그것으로 구단을 운영하면서 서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케이 포 리그 팀들은 팀당 다섯 명의 선수로 연봉 계약을 해야 합니다. 나머지 선수는 훈련, 경기 수당 같은 수당 계약을 해도 되고, 여기에 프로 선수지만 상무에 입대하지 못한 사회복무요원 프로 선수를 열 명 보유할 수 있습니다. 이게 케이 쓰리로 올라가면 스무 명 이상의 선수와 연봉 계약을 해야 하고 사회복무요원 선수는 단 한 명도 쓸 수 없게 되죠. 이러다 보니까 케이 쓰리와 케이 포의 운영비 격차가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업리그였던 내셔널리그에 있던 구단들은 이 정도 운영비를 감당할 수 있던 반면에 케이 쓰리, 케이 포에서 시작했던 팀들은 운영비의 증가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케이 포 구단들 입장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달리다가 시즌 막판에 힘을 빼면서 승격권에서 비켜나는 일들을 벌이는 경우도 생기게 되죠. 이유로는 첫 번째, 적은 인건비로도 좋은 선수풀을 확보할 수 있고, 두 번째, 그 좋은 선수단으로 전국체전에서 선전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예산으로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흥시민축구단 같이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케이 쓰리에서 경쟁하면서 결국엔 리그 우승까지도 하는 팀도 존재하죠. 그리고 이 케이 쓰리, 케이 포의 시민구단들, 그리고 케이 투에도 시민구단들이 지나치게 많습니다. 특히 유럽처럼 팬들이 주주가 되어 구단을 떠받치는 구조가 아니라 지자체가 예산을 배정해서 운영하는 시민구단을 빙자한 지자체 구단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단체장이 바뀔 때마다 팀의 방향성이 확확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K리그 투에서 시민구단의 성격을 띠거나 적은 예산으로 운영되던 고양 하이에프씨나 충주 험멜이 프로에서 몇 시즌을 버티지 못하고 팀을 해체했던 것과 케이 포에서도 문제가 되어 해체가 된 서울 노원 유나이티드나 고양 시민구단 같은 팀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케이 쓰리, 케이 포 구단들의 안정성에 대한 기준이 높아져야 되고, 그렇다면 단기적 운영을 해야 하는데 현재 구단들은 당장 한 해 한 해를 운영해야 하는 상황에서 리그의 확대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현재 선수들도 대부분 일 년 단위 단년 계약인 경우가 많고요. 그나마 현재 케이 파이브 리그에서 케이 포 리그 진입을 염두하고 있는 구단들은 어느 정도의 청사진을 그리고 자생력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는 부분에서 희망을 볼 수 있습니다. 디비전 리그. 원래 디비전 리그는 더 많은 생활체육 인구들이 대한민국의 리그 시스템 안에서 축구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가 진입장벽이 지나치게 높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주말 축구를 즐기러 나오는 팀들이 참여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 프로 선수 혹은 그에 준하는 선수 출신들이 포진해 있는 팀이거나 프로에서 은퇴한 선수들이 구성된 팀들이 내려와서 경쟁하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체육팀을 운영하는 제 입장에서도 리그로 진입하기에 선수들이 느끼는 부담감으로 인해 참여를 주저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금이 너무 적습니다. 케이 파이브 리그 우승이 아닌 케이 파이브의 전국 챔피언십을 우승해야 상금이 오백만 원이 나옵니다. 이하 일반 리그급으로 가면 약 삼십만 원 수준으로 한 팀의 운영비는커녕 회식비도 나오지 않는 상황이죠. 그나마 케이 세븐은 승격이라는 메리트로 감수하고 올라간다면 점점 구단의 구색에 갇혀가는 케이 파이브에게는 살림의 보탬이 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리그 간 참가팀 불균형으로 서울은 관계가 좀 없는 상황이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한 시 단위를 경기를 위해 건너가야 하는 일이 빈번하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일 부부터 칠 부 간의 승강제가 자리를 잡으려면 긴장감 있는 경기를 간접 경험할 수 있는 문제와 상금, 그리고 권역 간의 불균형 문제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안하고 싶습니다. 작년에 스냅앤스포츠컵을 만들고 사비를 써가면서 아마추어 토너먼트를 개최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생활체육팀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그 팀의 감독의 입장에서 긴장감 있는 경기를 경험하고 단기적으로 팀의 실력을 상승시켜 우리도 리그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고 싶지만 실제 상위 리그 팀들과 경기를 해봤을 때 그 실력 차이가 상당하다는 것을 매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표나 지향성이 아니더라도 디비전에 준하는 긴장감과 서비스를 갖춘 토너먼트를 경험할 수 있다면 더 위로 가고 싶은 팀들에게는 디딤돌을, 그리고 즐기고 싶은 팀들에게는 추억을 남겨줄 수 있겠다는 이유였죠. 생활체육팀인 쿠스에프씨를 십 년간 운영하고 현재도 선수를 구하는 입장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아이러니하게도 어떤 팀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축구적 방향성입니다. 즐기는데도 방향이 필요하고 체계적인 운영도 필요한데 그것을 만들어줄 수 있는 계기가 아마추어들이 나와서 긴장감을 간접 경험할 수 있는 대회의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문턱을 낮추고 싶습니다. 문턱을 낮춰서 다양한 팀들이 심판이 있는 판정을 경험하고 자신의 경기를 영상으로 피드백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다양한 장소에서 축구를 경험하고 싶은 축구 초보들도 기회를 얻고 같이 커나가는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누가 아나요? 우리 토너먼트의 대표팀을 뽑아서 해외 팀과 원정 경기를 할 수 있는 날이 올지. 지금까지 스냅앤스포츠의 장동이었습니다.